주식회사 서버몬 우분투 서버 GUI 설치 및 한글 설정 방법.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서버몬입니다. 금일은 우분투 서버의 GUI 설치 및 한글 설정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포스팅은 우분투 이십이 점 영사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우분투 서버, 데스크탑. 우분투는 사용 환경에 따라 서버 또는 데스크탑 버전을 선택하여 설치하게 됩니다. 우분투 서버에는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 지유아이가 없기 때문에 데스크톱 환경을 관리할 필요가 없으므로 시스템 효율성이 향상됩니다. 따라서 하드웨어 리소스를 서버 관련 작업에만 활용할 수 있어 전반적인 성능이 향상됩니다. 우분투 데스크톱에는 종합적인 오피스 생산성 패키지, 미디어 재생 도구, 최첨단 인터넷 브라우저 등 일상적인 사용 요건을 충족하도록 설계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우분투 서버와 우분투 데스크톱 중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요? 우분투의 장기 지원 엘티에스 버전을 사용하는 한 서버 및 데스크톱 버전 모두 아무런 장애 없이 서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둘의 주요 차이점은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 지유아이와 기본 패키지입니다. 그러나 기본 우분투 커널은 변경되지 않았으므로 두 버전 모두에 동일한 패키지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우분투 서버와 데스크탑의 차이점. 우분투 서버용과 데스크탑용의 가장 큰 차이는 GUI 환경 유무입니다. 데스크탑용은 지유아이가 있지만 서버용은 지유아이가 없습니다. 서버용은 텍스트로만 되어 있는 CLI 환경, 즉 터미널에서 명령어 입력으로만 사용하게 됩니다. 또 하나로는 패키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서버용은 가장 기본적인 패키지만을 포함하고 있으며 필요한 패키지를 그때그때 설치하여 사용하는 반면 데스크탑용은 사용할 만한 패키지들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어 용량이 비교적 더 큽니다. 정리하자면 서버용은 용량이 작고 빠르지만 약간의 불편함과 사용자 친화적이지 않습니다. 데스크탑은 용량이 크고 느리지만 사용자 친화적이며 그래픽 환경이라는 점입니다. 우분투 서버에 GUI 설치하기 sudo apt-get update, n sudo apt-get upgrade, y sudo apt-get install, ubuntu desktop sudo apt-get install, indicator, app menu tools, H U D service not connected 오류 해결. 우분투 서버 GUI root 로그인 설정 vi, GeoCities, GDM 설치 on custom conf, allow root true, 추가 vi H H pam twenty G D M password, 삼행 out required pam summon succeed if the so user, root quiet success 주석 처리 vi zero, pamd G D M auto login 삼행 out required pam succeed if so user, root quiet success 주석 처리 이후 reboot 진행 시 root로 GUI 접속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우분투는 root 계정이 기본 잠겨 있기 때문에 사전에 root 활성화를 한 이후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분투 서버 한글 언어팩 설치 설정, 언어팩 변경 후 표준 폴더명 변경에 대하여 예전 이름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폴더명을 변경 시 기존 서비스의 경로 문제가 발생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우분투 서버 GUI 설치 및 한글 언어팩 설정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